야, 벌써 마름이 많이 덮었네. 야, 집어넣을 수 있을까? 야, 간만에 진빵하니까 아주 그냥 힘드네. 오, 오. 그림 좋은 곳에서 해야지. 못 잡아도. 아유, 힘들어. 야, 씨, 신발도 다 들어줬네. 아이고, 어떻게 비가 와서. 아이씨. 안녕하세요, 붕어왕낚시강입니다. 아우, 간만에 힘들게 진빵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찾은 곳은 간만에 노지를 나왔는데, 작년 이맘때쯤에 제가 대물낚시하면서 첫 사짜를 올린 그곳으로 다시 출조를 하게 됐습니다. 이제 산란기가 끝나고 배수기 시즌이 접어들었는데 여기도 물이 조금 빠진 상태네요. 그래도 소류지고 그렇게 물이 많이 빠지지 않은 상태고 수심이 일정한 이곳에서 오늘 좋은 놈 만나려고 다시 한번 이곳을 찾게 됐습니다. 지금 일 끝나고 부랴부랴 급한 마음에 이쪽으로 오게 됐는데, 이제 세팅을 하고 천천히 낚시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이맘때보다 지금 마름들이 더 빨리 올라왔고요. 작년 이맘때 왔을 때 마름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마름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제가 옛날에 사짜 올렸던 포인트는 여기 수초 뒤에 포인트고, 지금 제가 여기 들어왔던 포인트는 최상류 포인트에 수초가 싹 감싸고 있는 포인트로 오늘 자리 선정을 했습니다. 여기가 진빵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딱 두 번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짐을 최소한 해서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제 낚싯대를 펴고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작년에 그 설레이던 기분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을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팅 끝났습니다. 밑밥 주고 해가 지금 이제 한 30분 정도면 떨어지는데, 해가 떨어지고 나면 케미 껴서 본격적인 낚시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밑밥을 조금 줍시다. 자, 이제 해가 떨어지고 케미를 갈아 끼면서 낚싯대를 하나씩 캐스팅 하는데, 마름이 작년 이맘때보다 빨리 올라오는 편이라서 청태도 마름 사이에 다 껴가지고 낚싯대를 건질 때마다 마름이 계속 마름하고 청태하고 같이 계속 섞여가지고 나와가지고 낚시하기 쉽지 않네요. 그래도 작년 이맘때 여기서 좋은 기억이 있던 곳이라서 오늘 그 좋은 녀석이 오늘도 반겨줄지 기대가 한껏 됩니다. 이제 해가 떨어졌으니까 본격적으로 케미 다 끼면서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미 끼고 나서 뭐 별다른 입질 없이 역시 한방터에 힘을 보여줍니다. 역시 쉽지 않은 곳입니다. 작년에 와서 사짜를 올린 곳이지만 3일 해가지고 딱 첫날 사짜 하나 올리고 발갱이 하나 올리고, 그리고 2일차 3일차 입질도 못 보고, 그리고 사짜 이후에 두 번인가 또 더 도전을 해서 꽝을 맞았던 곳인데 역시나 쉽지 않은 곳입니다. 진짜 한 잔입질 한 두 번 정도 온 것 같고 뭐 거의 생명체가 없는 것 같은 <laughs> 까딱도 안 합니다. 지금 조금 쉬고 들어갔다가 좀 더 새벽에 나와서 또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추워가지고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오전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들어가는 데만 해도 시간이 꽤 걸리네요. 으이짜. 천천히 날이 밝아옵니다. 야속하게도 키밀 불을 밝히고 있는 찌는 아무 반응을 해주지 않네요. 역시나 쉽지 않은 곳. 딱 한 번만 올려주면 되는데 단 한 번의 입질을 위해 기다리고 있어. 시간은 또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잠깐 앉아 있었던 것 같은데 벌써 환해지기 시작하네. 아,
해가 떠오릅니다. 뭐 붕어가 사이즈 좋은 것들이 계속 라이징을 하는데 이제 산란철이 끝나서 그런지 이쪽 수초대로 붕어가 들어오진 않네요. 저녁 때 약간 밤 한 저녁 때하고 밤하고 약간의 움직임이 있었는데 뭐 찌를 멋들어지게 올려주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조금 쉬고 나와서 이제 오전장을 준비했는데 오전장에는 아예 붕어들이 반응해주지 않네요. 아예 까딱도 안 합니다. 뭐 생명체가 아예 살지 않는 것 같이 움직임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도 계속 붕어들이 라이징을 할 때 이 사이즈 좋은 4차 붕어들이 막 빵 좋은 붕어들이 라이징을 하니까 막 기대감에 계속 쪼아봤는데 역시 한방터라서 쉽게 얼굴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제가 여기에 작년에 와서 사짜를 올리고 그 다음에 가을에 두 번, 그리고 22년에 지금 처음으로 출조를 했는데 총 4번째 출조에서 첫 번째 때 사짜를 올렸는데 초심의 행운이었나 봅니다. 야, 쉽지 않은 곳이에요. 이게 알면 알수록 더 힘든 곳 같습니다. 시기에 맞춰서 진짜 잘 와야 붕어 얼굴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뭐 가까운 곳이니까 또 좋은 기회 있을 때 와서 또 멋진 붕어 볼 수 있도록 하고, 오늘은 조금 일찍 마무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움에 계속 찌를 쳐다보게 되는데 잡기로 마음 먹었을 때 잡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조금 일찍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와서 또 이쁜 붕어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뭐 대물낚시가 뭐 꽝은 기본인 거니까 훌훌 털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붕어왕낚시강이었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